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평생 투자 파트너 메타투자자문의 송준호 부장입니다. 자, 오늘 2021년 9월 7일인데요. 2021년 9월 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종목은요, 지놈앤컴퍼니라는 종목을 들고 왔는데요. 제가 이 방송을 처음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좀 급등하는 종목들을 위주로 좀 진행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급락하는 종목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제 이전 영상들 좀 보고 싶으시면 저희 채널에서 그 특징주 관련된 그런 재생 목록을 한번 뒤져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다른 종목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먼저 지놈앤컴퍼니 오늘 장중에 14%나 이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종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13%를 찍었어요. 예. 최근에 꾸준하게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갑자기 이제 급락을 했는데, 이 종목 오늘 왜 급락을 했는지, 어떤 회사인데 이런 동향을 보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총액은 7,500억 원 정도 되는 회사예요. 시가총액만 봤을 때는 그래도 나름 탄탄한 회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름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확인할 수 있듯이 지놈앤컴퍼니, 딱 바이오 회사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뭐를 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풍부한 임상 데이터 및 다중 오믹스 기술을 바탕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의약품과 신규 타깃 면역 항암제 등을 연구 개발하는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이다. 근데 여기서 좀 그 어려운 단어들이 있잖아요. 마이크로바이옴 의약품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데, 마이크로바이옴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죠. 마이크로바이옴 분야 각 산업계의 관심이 뜨겁다. 마이크로바이옴은 미생물 군집과 유전체의 합성어로 특정 환경에 존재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및 곰팡이 등 모든 미생물의 유전체를 통칭한다. 그래서 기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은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중심의 건강기능식품들이 주를 이뤘지만, 최근에는 인체 내의 생균 및 대사체가 면역 대사 기능에 주는 영향력이 확인되면서 제약이나 뭐 식품, 화장품 업계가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을 활용한 제품 개발에 뛰어들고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세균 덩어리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뭐 아무리 청결하게 몸을 씻는다고 해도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수보다 10배 많은 약 100조 마리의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곰팡이 따위가 우리 몸에 터를 잡고 산다. 근데 이렇게 좀 얘기를 하면 그냥 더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이 그 100조 마리의 박테리아, 뭐 바이러스, 곰팡이 중에서 우리 몸에 유익한 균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유익한 균들을 바탕으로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을 좀 치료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요즘에 연구 결과로 확인이 돼서 그런 쪽으로 이제 사업을 진행하는 그런 회사들이 마이크로바이옴 회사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지놈앤컴퍼니는 그러면은 왜 하락을 했는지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오늘 9월 7일 1시에 나왔죠. 미국의 CDMO 인수를 추진한다. 현대중공업도 투자에 눈독을 들인다. 지놈앤컴퍼니가 미국 마이크로바이옴 CDMO 생산법인 인수를 추진한다. 그러니까 지금은 연구개발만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 직접 생산 가능한 영역까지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연구개발만 계속 해왔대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연구개발한 제품을 상용화를 시켜서 공장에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그 생산법인을 인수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특히 미국의 이 생산법인 같은 경우에는 현대중공업 지주가 함께 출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떴어요. 그래서 얼마 정도냐? 거의 한 1,000억 원대? 예, 거의 1,000억 원 가까이 되는 인수대금을 좀 제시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사업을 하면서 이제는 연구개발을 어느 정도 이제 맞춰 갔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앞으로는 이쪽으로 꾸준하게 좀 공장에서 이쪽 관련된 제품을 생산을 해가지고 시장에 내다 팔 거다라는 그런 그 뉴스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해버렸어요. 네, 주가는 하락을 했다. 근데 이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저는 조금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전에는 이 구간에서, 네, 여기까지 이 구간에서 이전까지는 거래량이 좀 안 치다가 여기서부터 갑자기 막 거래량을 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뉴스가 없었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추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8월 11일을 기점으로 오늘 나온 뉴스에 대한 소문이 돌았다. 그래서 뭐 특정 주체들이 이 소문을 듣고 막 샀을 거예요. 어떤 뉴스가 나온대, 좋은 뉴스가 나온대 그러면서 이 종목을 막 사면서 거래량도 같이 치면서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 근데 보통 그 회사가 좀 제대로 수익을 내고 있는 그 영업이익이나 매출액도 꾸준하게 잘 내고 있는 회사라면 이런 동향을 보였을 때는 그냥 꾸준하게 매수하는 관점, 실적이 좋아지니까 매수해서 계속해서 이 상승하는 이 트렌드를, 이 추세를 계속 따라가는 게 맞는데, 이 회사는 시가총액이 제가 7,500억 원짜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보시면 매출액이 없습니다. 작년에도 2억 원이 매출액이었고 계속해서 영업이익은 마이너스를 찍으면서 연구개발이나 투자만 계속 해왔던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뭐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이제 이런 회사들은 대부분이 이렇게 잠식이 되어 가는 그런 회사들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떤 특정한 뉴스가 있으니까 내가 매수를 하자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매수를 막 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뉴스가 떴으니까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래서 소문에 막 샀던 사람들이 이제 뉴스에 다 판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올려드렸던 이런 기사만 보면 앞으로 좀 탄탄대로일 것 같고 좀 좋을 것 같잖아요. 예, 현대중공업도 투자에 눈독을 들인다. 근데 이런 회사, 이런 그 기사를 보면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기존에 이런 소문을 풀었던 사람들이 그 뉴스를 터트리고 수익 실현을 했구나 라는 그런 관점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거래량을 보면 이전에 그 주가를 끌어올렸던 거래량의 거의 일간 거래량의 2배 이상을 오늘 팔아치웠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존에 여기서 이제 소문 듣고 산 사람들 다 빠져나갔고, 이런 상황에서 뭐 특정한 뭐 정말 큰 호재 뉴스가 다시 뜨지 않는 이상 이 회사는 더 위로 상승하기에는 좀 큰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낙폭과대예요. 이렇게 지금 거래량을 치면서 장대 음봉을 그려버린 경우에는 내일도 어느 정도 하락 구간이 올 수도 있어요. 지금 굳이 제가 저점을 잡아드린다면 뭐 이 구간, 뭐 이 구간, 제가 어디 기준으로 저점을 잡은지 아세요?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맞닿아지는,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맞닿아지는 구간을 잡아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전에 거의 뭐 최저점을 찍었던 그 구간을 잡아드렸는데 오늘 이 구간들 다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뭐 내일 뭐 모레까지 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한 45,000원 구간대에서 이게 가격이 떨어지다 보면 이 지금 보시는 이 황금선인 21선 있죠. 이 21선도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쯤까지 떨어졌을 때 단기적으로 뭐 급락을 했으니까 낙폭과대로 뭐 최대 5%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본다면 뭐 이쯤까지 뭐 기다리셨다가 종목을 좀 매수를 하시고 진행을 하셨으면 뭐 단기적인 상승을 얻으실 수는 있지만, 지금 만약에 이런 고점에 들어가셔서 오늘 못 파신 분들은 이 고점까지 다시 상승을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구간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45,000원 신규 매수 이후 단기 반등 한 5% 정도 가능. 하지만 기보유자들의 기준으로는 손절이 좋겠다. 이렇게 좀 짚어드립니다. 이렇게 좀 짚어드렸고요. 지놈앤컴퍼니 뭐 정말 그냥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이 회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좀 알아보고 이 회사의 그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됐을 때 우리 투자자분들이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 도박을 하다시피 좀 들고 가신다면, 제가 왜 도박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재무제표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매출액도 19년도까지 그냥 아예 없었다시피 나왔고 2020년도에도 매출액이 2억밖에 안 나오는 이런 회사였고 영업이익도 영업 손실도 계속해서 이제 늘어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에 도박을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회사가 매출액이 이제 나오는 구간이고 확실하게 이 사업 분야나 이런 연구 분야에서 얘네들이 확실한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주가는 이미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겠죠. 근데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 확정적인 부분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들고 가시기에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종목들 지금 뭐 일주일에 한 개, 뭐해서 두 개 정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일주일에 나와서 한 개 정도 되는 종목을 커버하기에는 이 종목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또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을 제가 하나하나 여기 유튜브에서는 다룰 수가 없으니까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성함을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봐드리고 앞으로 또 시장에 대한 또 좋은 종목이 있을 때 제가 또 추천도 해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 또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운영하고 있는 그 체험방이 있어요. 여기는 그냥 무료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체험 카톡방인데 그쪽으로 또 안내를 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밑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메타투자자문의 송준호 부장이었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